하루10분기도, 감사훈련, 영혼의 해독제. 기도하기 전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향하도록 몸과 마음의 준비를 합시다. 잠시 숨을 고르면서 몸에서 긴장을 풀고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님을 의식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기도 동안 얻고 싶은 은총을 주님께 말씀드립시다. 주님, 주님께서는 저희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저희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성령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르는 우리 자신을 맡겨드리며 도움을 청합시다. 오소서 성령님.
새로 나게 하소서.
루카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의 말씀을 들읍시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레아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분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시는데 나병 환자 10사람이 그분께 마주왔다. 그들은 멀찍이 서서 소리를 높여 말하였다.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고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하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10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단 말이냐. 이어서 그에게 이르셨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말씀을 한 번 더 듣습니다. 눈으로 읽어도 좋고 소리내어 읽어도 좋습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을 건드리는 구절이나 단어를 찾아봅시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레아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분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시는데 나병 환자 10사람이 그분께 마주왔다. 그들은 멀찍이 서서 소리를 높여 말하였다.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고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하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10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단 말이냐? 이어서 그에게 이르셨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마음을 건드리는 구절이나 단어를 스스로에게 선포하듯 두 번 반복합니다. 송복모 신부님의 책 생명을 돌보는 인간의 글을 들읍시다. 생명을 보존하기 위한 또 하나의 훈련은 감사하는 훈련이다. 하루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생명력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다. 그러나 걱정과 불만으로 가득 차 있으면 우리의 정신과 영혼의 생명은 시들게 된다. 누군가 말했듯이 감사는 우리 삶의 예방과 해독제 역할을 한다.
감사하는 사람은 생애에 어떤 어려움이 닥쳐온다 해도 감사가 예방 역할을 하기에 그 어려움에 압도되지 않는다. 또 생애에 어떤 독소가 스며들어온다 해도 감사가 해독제 역할을 하기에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다. 루카는 10명의 나병 환자가 치유의 은혜를 받지만 한 사람만이 돌아와 감사를 드렸다고 적고 있다. 성서는 분명히 치유되다 라는 동사와 구원받다 라는 동사를 구분해서 쓴다. 사마리아 사람이 병의 치유는 물론 생명의 치유까지 받은 것은 그가 감사를 드렸기 때문이다. 사마리아 사람은 나병이 낫게 된 사실보다도 그 병을 낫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생각하였다. 한편 감사드릴 줄 몰랐던 다른 나머지 9명은 나병에서 치유되는 은혜는 얻었지만 참 생명을 받을 기회는 놓쳐버렸다. 우리 역시 하느님께 무한한 선물을 받으면서도 감사하지 않는다면 9명의 나병 환자와 다름없을 것이다. 우리가 감사할 줄 모르는 것은 감사하는 마음이 별로 없기 때문일 것이다. 우리 안에 감사하는 마음을 없애버리는 세 가지 요인이 있다. 첫째, 모든 것을 자신이 해야 한다고 믿는 교만이다. 이 교만은 그가 모든 것을 스스로 성취하고 또 모든 것을 자신의 덕으로 돌릴 때 오로지 나만이 있다고 믿는 것이다. 둘째, 모든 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자명성이다. 건강, 성공한 사업, 직무, 청명한 날씨 등이 선물임을 전혀 깨닫지 못하는 것이다. 셋째, 고마움을 기억하지 않기 때문이다. 고마운 것을 기억하기보다는 잘되기만 늘 바라기 때문이다. 영국의 유명한 설교사 스퍼르전은 이런 말을 했다.
촛불을 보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하느님은 별빛을 주시고, 별빛을 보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하느님은 달빛을 주시며, 달빛을 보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하느님은 햇빛을 주신다. 또한 햇빛을 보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하느님은 천국의 빛을 주신다. 침묵 중에 나와 함께 계신 하느님과 대화를 나눕시다. 지금 내가 느끼는 것, 궁금한 것, 필요한 것, 그 어떤 것이든 주님께 말씀드립시다. 그리고 그분의 응답을 들읍시다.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다 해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나의 이야기를 듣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나를 품어주실 수 있도록 나의 모든 것을 내어드립시다. 기도 시작 때 청한 은총을 떠올립시다. 믿음 안에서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모든 것을 맡겨드립시다.
두려워하지 마라. 나 너와 함께 있어.
구해 주리라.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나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해 주리라. 두려워하지 마라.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